삼, 사 절 은혜의 말씀 축복 찬양 메시지입니다. 죄를 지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전능한 사랑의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에 따라 아담을 가장 영광스럽게 창조하셔서 하나님을 닮은 사랑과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돌보고 다스리며 생육하고 번성하는 큰 권세와 복을 주셨을 때 아담의 이러한 권세와 영광을 계속 유지하며 영생하기 위하여 꼭 지켜야 할 단 하나의 법으로 피조물인 아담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구별되어 순종하는 표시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셨는데, 아담이 그 법을 어기고 불순종하여 불법 행함으로 그 법대로 반드시 죽게 되었는데, 이런 아담의 타락한 죄된 본성을 이어받은 모든 사람이 계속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어기며 불법을 행함으로 그 말씀대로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영원히 죽게 되었지만, 사랑의 주 예수님께서 아무 죄 없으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흠없고 무죄하며 의로우신 자기의 몸을 속죄제물을 드리셔서 보혈을 흘려 죽으심으로 속량을 완성하셨기에 누구든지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불법을 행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죄값을 치르셔서 구원하신 주님으로 믿기만 하면 불법을 행한 모든 죄가 보혈의 은혜로 사함을 받고 씻김을 받아 그의 성령이 임하셔서 생명의 성령의 법대로 결코 정죄를 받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의인으로 인정을 받고 하나님 영생하는 자녀로 거듭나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말씀대로 법대로 모든 것을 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최초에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한 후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를 사랑과 권능을 가지고 다스리게 하셨을 때 아담에게 딱 한 가지의 말씀의 법을 주었습니다. 그거는 동산에 있는 나무의 모든 열매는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나무는 열매는 먹지 말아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말씀의 법을 주었습니다. 근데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먹었지요. 거짓된 마귀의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심을 가지고 먹음으로 그 법대로 아담은 죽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죄의 시차, 시초는 바로 하나님의 법을 어긴 불법입니다. 그 불법이 곧 죄인데 아담의 타락한 죄된 본성을 이어받은 인간은 그 후부터 계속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어기고 우상을 숭배하며 모든 더럽고 악한 죄를 범함으로 법대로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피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속량을 완성하심으로 누구든 예수님 믿기만 하면 생명의 성령 법대로 모든 예사와 하나님의 영생하는 자녀로 거듭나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 말씀의 법대로 주만 믿고